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트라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에선 스트라이크라고 불리고 해외에선 스타크넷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이 종목 지금 되게 괜찮거든요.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 상승 같은 경우에는 예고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 빠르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올라가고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떨어지고 반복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위치에선 단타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빠르게 먹고 빠지고를 반복하며 현금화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알면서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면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자, 이걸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 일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자리가 잡혀가는 이러한 자리잖아요. 근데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여기서 한번 개미 털고 올렸고요. 여기서 한번 위에 고점 매물 녹여내면서 개미 한번 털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전에도 거래량 붙이면서 누군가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 흔적이 있었고, 그 아래에서도 이러한 식으로 물량 털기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비트 내에서도 상단에 여기에 위치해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거래 대금을 많이 끌어모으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개미털기 했겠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환경이 조성이 되었었겠다. 이 종목을 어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섰던 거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십삼 점 육 원. 그러면 십이 원 초반을 말씀드린 우리의 이 목표 가격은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걸 참고하셨다면 아, 이번에도 성공을 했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근데 시아코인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일월 사일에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린 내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앱토스 지금 어떻죠? 약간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가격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역시나 걸어만 놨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저번 주 말부터 움직이셨다라고 하면은 시아코인과 앱토스를 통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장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데 저와 함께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 많이 느끼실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고 취향껏 괜찮겠다라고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이 시장에서 어떠한 소식을 보여주고 있냐면요. 시장의 관심, 지금 비트코인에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는데 결국엔 이더리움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게 결국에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결과 발표가 임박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십 일에서 길면 한 십칠 일까지는 정말 사람들의 관심이 이쪽으로 집중이 될 겁니다. 하지만 가격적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 고점을 유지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비싸다, 부담스럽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랬을 때 비교적 소외되어 있는 쪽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을 것인데, 그래도 이왕 돌리는 거면 인정받는 쪽으로 가고 싶잖아요. 그러면 일 순위는 결국에 이더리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 순환매 결국에 이더리움으로 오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더리움 쪽에서도 레이어 투 쪽도 무조건 반응을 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스타크넷이 왜 좋다? 얘가 진짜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발전율이 높은 생태계라고 봐야 될까요? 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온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자, 스타크넷 어떤 모습 보여주게 되었죠? Mainnet 일월 십일 오늘이죠. 새로운 버전 업그레이드 진행 완료하였고요. 그리고 거래 수수료 낮추는 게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이라는 걸 생각을 하면, 야, 이거 거래 순환율도 높아질 수 있겠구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개별적인 호재도 있겠다. 생태계 전체의 호재도 있겠다. 이거는 나쁘게 볼 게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어, 야, 이거 바닥 잡히고 올라가겠구나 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스트라이크의 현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뭐 스레스홀드나 최근에 룸네트워크나 하이파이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게 되었잖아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도 소외되지 않고 그 다음 타자가 될 가능성 굉장히 높은 것이죠. 그러면 앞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순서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매집을 많이 들어온 고래가 앞으로도 매집을 꾸준하게 해줄지 이걸 집중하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지금 바닥 찍었잖아요. 이십일선 돌파하고 상단까지 언제쯤 갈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 내용이 좀 어색하다 라는 부분 때문에 이런 내용이 좋다는 걸 알면서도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좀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이 결만 제대로 짚으면은 이것보다 또 단순한 방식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편안하게 보시라고 도움드리겠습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트라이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제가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스타크넷 업데이트 진행이 꾸준하게 되고 지금 수수료 감소가 핵심이었잖아요. 그럼 transaction 올라가는 거 실질적으로 효과 있는지 봐야 됩니다. 자, 오늘 집행 이후에 요거 계속 이제 볼 수 있는 사이트 링크랑 뭐 봐야 되는지 정리해 놓은 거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이를 이용한 차트 분석. 잘하면 오늘 이것 때문에 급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되는 것만 정리해놨으니까 요거까지 이용해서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매매 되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게 되었다면 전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길어지는 것도 길어지는 건데 시장이 조정을 한 번씩 한 번씩 받을 때마다 너무 크게 빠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에 단타라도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정확하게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팔 분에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제가 정확하게 시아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구간이 이전에 고점을 돌파해서 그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왜 중요했냐면요. 그 이전에 개미털기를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이 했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씩 개미털기 계속하고 여기에서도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아 거기에다가 시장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 수 있는 업비트 제일 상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모습까지 보여줘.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했던 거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딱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쭉 시간이 흘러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십삼 점 삼 원, 십삼 점 사 원까지 올라가서 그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십이 원 초중반에 말씀드렸던 우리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었고, 어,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되었겠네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추가 수익 가능하셨을 것이고요. 그럼 솔직하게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조정장 보여지고 있잖아요. 수급 들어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걸로 어느 정도 나중에 다른 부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수익으로 어느 정도 상충을 하는, 예, 이러한 부분 가능하셨을 겁니다. 시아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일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었었다? 지금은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빠지고 있지만 한때 만 오천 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만 사천이백사십 원 당연히 달성 완료되었겠을 것이고 십이 퍼센트 나왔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이 시아코인이랑 앱토스 저와 함께 이 두 종목만 같이 하셨더라도 누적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건데 결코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이 내용 자체가 힘이 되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요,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런 식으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나랑 취향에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